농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기업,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NH유통을 소개합니다. 경상남도 거창, 함양, 합천 세 개 군이 하나로 뭉쳐 탄생된 주식회사 NH유통은 천혜의 자연이 만든 싱싱하고 맛있는 과일을 생산하는 광역 브랜드 올싱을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 올싱 브랜드를 대표하는 올싱 사과는 사과 재배의 최적지로 불리는 물 맑은 청정 산간 지역에서 재배한 품질 좋은 사과만을 판매합니다. 해발 400에서 600m의 고지대에서 생산되는 고랭지 사과이며 일교차가 큰 지역에서 재배되어 육질이 단단하고 과즙까지 매우 풍부합니다. 올싱 사과는 최첨단 자동화 선별 시스템에서 엄격한 선별 기준에 의해 비파괴 당도 선별 과정을 거쳐 당도 기준 14 Brix 이상, 선명한 색깔이 80% 이상인 사과만을 판매합니다. 가정에서 부담 없이 맛볼 수 있는 실속형 상품과 선물용, 제수용 등 프리미엄 상품까지 종류가 다양해 소비자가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3대 명산이 품은 프리미엄 과일, 올싱 사과를 한번 맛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보라입니다. 지리산, 가야산, 덕유산 3대 명산이 품은 명품 과일이죠. 올싱사과 장점 3가지만 말씀해 주세요.
첫 번째로 최첨단 자동화 선별 시스템에서 농수산 품질 관리 기준에 따라 규격화된 사과만 엄선해서 선별합니다. 두 번째로 일교차가 큰 청정지역에서 생산돼 색깔이 진하고 당도가 높으며 과즙이 매우 풍부합니다. 세 번째로 당도 14브릭스 이상과 색깔 80% 이상의 사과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